버려진 집 가자. 버려진 집. 어? 전반적 리모델링 필요. 큰 마당. 오리지널 50년대 구조의 집. <laughs> 잠깐만. 저기요? 막 좀 에바 참치인데? 존나 비싼데? 아, 이거 얼마야 지금 근데? 새로 짓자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버려졌는데? 저기가? 욕실이 없다고? 진심이에요? 아, 저렇게 나오는구나. 오, 괜찮은데? 버릴 건 다 버렸고. 야, 완벽하게 내가 진짜 리모델링 들어갑니다. 진짜 기대도 좋아. 벽은 어차피 다 바꿀 거니까 바닥만 청소하자 일단. 어!
아, 미친 씨.
바퀴벌레 집들 세스코야 나 지금? 기대해라. 집 완벽하게 진짜 리모델링 간다. 야, 내 집 고치니까 그 할만한데? 어? 구매 욕구가 아주 샘솟게 만들어주마. 침대 안 돼, 안 돼. 저거 왜 버려. 돈이 썩어나는 줄 아는구나. 응? 이거 리모델링 할 수 있나? 이거 벽 부술 수 있나? 이 벽 부숴버릴까? 이 괜히 문이 있을 필요가 없는데. 벽 좀 부숴버리자 이거. 여기를 부숴버리고 여기다가. 어, 뭐야, 부서진다. 오, 오케이. 노란색?
이런 식으로. 측면은? 벽면은 안 되는데? 벽면 타일 따로인가? 오, 화사해. 겁나 화사해. 아, 나 타일 초고수인데 이 정도면? 야, 이거 완전 빡고수인데? 벽 타일은 어딨어? 회색 세라믹 패널 이걸로 하자. 뭐야. 와, 미장 개고수. 아니, 별론데 이거? 아씨, 아까 봤던 거랑 좀 다른데? 아, 몰라. 어차피 뭐 내가 팔 거니까. 이상한데 이 색깔 이거? 아씨, 이게 깨끗하지가 않잖아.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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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로 할까? 아, 돈 아까워. 하루 종일 해야 되네 이거 미장. 아씨, 바닥 타일은 쉬운데. 큰일 났는데 이거? <laughs> 너무 너무 귀찮은데 이거? 어떡하지? 약간 그 신구의 조화가 필요할 수 있어. 어? 그지? 굳이 뭐 느낌 있는 소나무로 가자. 이거 괜찮죠? 이거 괜찮죠? 진짜 괜찮은데 이거? 상큼하네. 부엌은 약간 이렇게 화사한 느낌 있어야지. 이거 뭐지 근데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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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릴 건 다 버리고. 이거 괜찮은데 이거? 불타기 좋겠다고? 이런 그 색 것들은 보통 다 방염 처리가 돼 있어. 그렇게 쉽게 안 타. 하다못해 장판도 다 돼 있는데. 야, 여기 이것도 이거 한 장씩 들어가면 너무 아깝다 이거지? 근데 여러분 그거 알죠? 곰팡이 이렇게 쓰면 저거 다 깔끔하게 다 제거를 하고서 벽지를 하든지 뭐 이렇게 패널을 박든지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laughs> 안에 곰팡이 있는데 또 하면은 그 위에 곰팡이 또 나. 특히 벽지 같은 게 그래. 곰팡이 난 벽지 위에다 벽지 덧칠하는 경우 있거든? 우리 집 귀찮아서 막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이제 그 곰팡이가 밖으로 튀어나와요. 그래서 싹 그냥 진짜 한 며칠 말려가지고 아예 아깝다. 야, 비싸다 이거. 근데 비싼데 이거? 화장실은 좀 다시 풀로 저기 세팅하고. 아, 개 아깝네 진짜. 씨. 뭐야 이거? 에반데 이거 진짜. 어때? 아까랑 완전 다르지? 아, 뭐야 이거? 쓰레기. 청소할 수 있나? 원래 이런 디자인인 건 아니겠지? 벽지 좀 이제 바깥은 벽지로 처리하자. 안 되겠다. 마호가니. 이게 안쪽으로 열리면 공간이 없잖아. 반대로 해야겠다 이거. 이거 안 옮겨져 씨. 아, 이거 안 옮겨져. 큰일 났네? 어떡하지? 팔면 얼마야 이거? 197? 원래 얼마인데? 아씨. 주방을 벽을 뽀개버리자고? 아깝잖아 근데 이거 그러면. 그냥 해. 벽지로 빨리 도배하고 끝내버리자. 왠지 여기는 그렇게 막 품격있게 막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다음에 좀 이제 좋은 집을 사면은 거기다 좀 몰빵을 해야지. 신비학 책도 할 수 있네. 야, 벽지 어딨냐 근데? 피스타치오 그린? <laughs> 야, 똥색깔 카카오 가자. 어차피 내 집 아니야. 카카오 어딨지? 카카오가 있었는데 일단. 치매 걸려도 안심이야. <laughs> 노후까지 생각하는 이 솔루션 미쳤다 진짜. 이게 컨설팅이지. 어? 요게 인테리어지. 이게 리모델링이지. 에헤헤헤 이야이야이야이야.
야, 저 노부부가 제일 좋아하는데? <laughs> 그흠. 원래 페인트 칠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처음에 옅게 한번 발라주고 한 번 더 칠하고 다시 또 더 칠하고 이렇게 해야 나중에 막 이렇게 휘끄무레하게 안 보이고 아주 이쁘게 된다고. 페인트는 역시 노르표지. 한 번에 막 떡칠하는 경우 있어. 페인트질 한다고 막 떡칠하면 나중에 아침 되면은 어디가 구멍 뚫려 있고 막 이런다고 이제. 버그 있네. 근데 이게 원래 저 초벌 치면 원래 약간 옅게 아까 보이던데 왜 이래 이거. 예. 와, 아까 그 집이 아니야. 아? 아, 이 벽이 좀 거슬리긴 하는데 여기 책장 딱 놓으면 딱 깔끔하게 하겠다. 그죠? 지금 여태까지 한 개 아까워가지고 어쩔 수 없어. 마음엔 안 들지만 어쩔 수 없어. 이걸로 가자. 아니 이게 아까 구매할 땐 이거 약간 사기당했네. 어? 예. 과대 광고에 사기당했어. 아까 이런 게 아니었는데 이게 이제 바뀐 거 같아. 그지? 요게 바닥 타일하고 요게 벽 타일 했으면 이뻤는데 <laughs> 바뀌었어 지금. 야, 이거 바르는 거 보니까 식빵에다 잼 발라 먹고 싶다. 쓱. 어우, 야, 땅콩잼, 땅콩잼. 야, 땅콩잼 누텔라. 야, 이거 기가 막히구만. 쓱, 쓱. 근데 사실 누텔라 한 번도 안 먹어. 땅콩잼은 진짜 내가 옛날에 엄청 좋아했는데. 오우, 야, 기가 막힌 거 엄청 많다. 냉장고는 어디서 사냐, 근데? 냉장고 없는데? 백색가전. 오, 스택 냉장고 300. 와, 씨. 딴 걸로 가자, 이거. 이거 이쁘다. 오씨, 여기 이쁜데, 이거? 오케이. 오, 이런 거 좋지. 바이올렛. 오, 화사해, 좋아. 야, 여기 너무 큰 거 아니야? 아씨, 머리 찌겠는데? 아, 몰라. 내 머리 아니니까. 오케이. 아, 맞다. 아씨.
마썸 홈. 내 집 마련의 꿈. 인테리어 업자 하면 나름 재밌겠다, 야, 그지? 뭐 일은 이제 인부시켜서 하면 되는 거고, 내가 직접 총괄 오더 내리면서 이렇게 하면 재밌. 부엌은 되게 좋다, 그죠? 아이씨, 갑자기 마음에 안 드네. 이게 지금 안쪽으로 열려야 되나? 아몰랑. 됐다. 됐네, 됐네. 아, 이거 불편하네. 이거 바깥으로 열려야 되는데, 이거. 미니 할로겐 램프. 이거 해볼까? 오! 좋아, 좋아. 괜찮네. 심플하네. 나쁘지 않아. 컴퓨터 놓을 책상 있어야 되는데. 소파. 소파 놓고 싶다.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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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이거 가격 못 받는 거 아니야? 암체어 하나만 놔주자. 이거 100원이거든? 100원은 아니고 100달러긴 한데 TV 하나 놓고 싶은데.
아이, 뭐야 이거.
아, 둘 곳이 없네. <laughs> 암체어 놓고 싶은데. 아니, 침대를 놓을 곳이 없어. 이거 팔을까? 이거 얼마냐? 50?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가격 받을 수 있어. 암체어 있어야 돼. 이거 낭만이란 말이야. 낭만. 아, 몰라. TV, TV. TV 놔야지, TV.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는 TV 나나? TV, TV? 벽걸이 TV. 와, 벽걸이 TV. 아. <laughs> 벽. 아씨. 그래, 뭐. 여기 TV와 함께 잔다는 건 불가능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씨. 좀 멀리 있어도 되지 않을까? 아, 야, TV 이거 팔아야 되나? 잠깐만. 되겠다, 되겠다. 오케이. 짠. 아, 몰라. 이제 팔자. 야, 이거 집이 왜 이렇게 아주 쥐꼬리만 해가지고, 씨, TV도 못 달고. 쓰레기잖아. 됐어. 전원 다 켜보라고?
뭐야? 안 되는데? 뭐야? 왜 이래? TV 때문에 아 전기 나간 거야? 에반 아니 설마. 여긴 불 들어오잖아. 그리고 램프가 맛이 갔나? 전선공사도 있다고? 전등이 막 간 거라고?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막 갔나 본데? 삭제하기로 뜨네. 파는 게 아니라 막 갔네. 싸게 가자. 컴퓨터 하나 되는데. 아, 바형 의자는 좀 아닌 것 같아. 싼 거 없나? <laughs> 아, 컴퓨터 놔야겠다. 안돼. 아, 파수가 애들이랑 딱 질색이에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나 질색이야, 질색이래. 알았어. 알았어. 아, 나이씨. 와, 빽빽 하는 거 보소, 씨. 야, 너무 비싼데, 컴퓨터가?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요? TV를 저기다, 창문 이거 떼버리면 안 되나? 씨. 노트북으로 퉁치자고. 노트북 있었어? 봐봐. 노트북 없는데? 아, 모니터만 놔줘? 아이씨, 그럴 바에 안 놔지. 외벽은 어떻게 할까요? 현관문 마음에 안 들어. White sliding door. 야, 출입문. 어두운색 노커가 있는 화이트 계열로 가자. 바깥에 화이트가 나을 것 같다. 현관문이 안쪽으로 하니까 또 공간이 없네.
야, 못하겠다. 이거 너무 많아. 아, 조졌다 이거. 저 위에는 어떡하냐? 뭐야. 오! 그래도 요런 거 좀 유도리가 있네. 다행이다. 할만하겠는데? 해야겠다. 저거 해자네. 오, 다행이다. 다행이야, 다행이야. 측면은 안 할게요. 어차피 뭐 들어오면은 뭐 정면밖에 더 봐? 안 그래? 아이, 진짜 딴 집 빨리 넘어가자. 사실 청소만 해놓고 대충 벽지만 바꿔줘도 돼. 살짝 귀찮거든 지금 내가. 이거 얼마 받아야 될까? 지금 뭐야, 벌써 없어? 아, 진짜 저기 타일 하나씩 들어가. 이게 두 개씩 들어가야 되지 않나 이거는? 진짜 쪼개가지고 보통 이거 할 때 쪼개서 하는데 말이 되나 이게? 아, 너무 비효율이야 이거. 내가 이거 할 때 창문을 부시고 벽을 세운 다음에 다시 이거 타일 작업한 다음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왠지. 한 다음에 타일 딱 해놓고 부시면은 아, 벌써 없어. 아, 진짜. 오케이. 야, 그럴싸하지 않냐? 오, 이 정도면 아까 그 버려진 집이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네. 팔자. 일단 측면이 조금 그런데 괜찮아. 측면은 안 봐도 돼. 정면 스샷으로 갑니다. 문 닫아야지. 이거 어떻게 사진 찍음? 아, 카메라 있다. 좁아 보이니까 이렇게 해야 돼. 터치해야지. 오케이. 경매 붙인다.
3만 달러에 집을 구매했고, 예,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3100만 원. 3100만 원에 구매를 해서, 아닌데 3100만 원을 드렸다는 얘기구나. 예. 3100만 원을 드렸는데 내가 봤을 때 50% 튀겨야 될 것 같은데 4.5 정도? 예. 4.5 받아야 돼. 4.5 정도. 34,000쯤 썼다고? 아, 그래? 인건비 따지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해서 4.5에서 5는 받아야지. 예. 아, 뭔 도둑놈이야. 여러분, 이게 진짜 실력이에요. 아, 5는 못 받을 것 같아. 경매 붙여볼게, 일단. 붙여. 4.3, 4.5, 4.7, 4.8, 4.9, 꿀 같은 건 4.9. 올라가, 올라가. 5, 5.5, 승자! 야, Good. 미쳤다. 이윤 미쳤다. 떡상했다. 거의 2배. 흥정? 이거 흥정하면 어떻게 되지? 흥정하면 손해볼 거 없나? 승인할까? 괜히 막 갑자기 안 판다고 하면 안 하면 어떡해. 흑우들? 쿨거래? 예. 1, 2등 차이가 너무 심해? 익절하자고? 쿨거래? 오케이! 오케이, 쿨거래. 야, 이제 난 그 시다바리 그거 안 한다. 나는 그냥 이제 바로 본업으로 그냥, 예.